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 TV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네, 강용석 복당 승인. 네, 국힘 서울시당이 강용석 복당을 승인했고요. 제3지대 정치는 불가한가? 이 주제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결국에는 제3지대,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마크롱이 제3지대에서 출마해서 대통령이 됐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 제3지대 정치가 불가한가, 이런 회의를 좀 많이 느끼게 됩니다. 여야가 잘못할 때 분명히 제3지대의 선택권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우리 국민들이 최악이 싫어서 차악을 찍었다, 이런 얘기가 없을 텐데요. 결국에는 국민의당도 국힘과 합당을 하고, 그리고 김동연 같은 경우에도 어렵게 새로운 물결이라는 당을 만들어 놓고 민주당과 합당을 발표했죠. 네, 이렇게 함으로써 이제 제3지대가 많이 흔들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지난 대선에서도 보면은 제3지대 후보들이 굉장히 미약하게 지지율이 나오게 되는데요. 국민들의 인식의 변화, 그러니까 최악이 싫어서 차악을 찍는다, 이것이 아니라 제3지대에도 길이 있다, 도리어 거기에 창의적인 길이 있다라는 것을 생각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기사를 보면 국힘 서울시당은 강용석 복당을 만장일치로 승인했다. 최고위 결정만 남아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서울시당 관계자는 강 변호사의 복당을 받아들인 이유에 대해 당헌 당규상 제명된 자는 5년 내에 재입당할 수 없는데 강 변호사는 제명된 지 12년이 지나서 걸림돌이 되지 않는다고 판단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18대 국회의원 선거 당시 한나라당 소속으로 마포을 지역구에 출마해 당선된 강 변호사는 2010년 아나운서 비하 발언 등으로 당에서 제명됐다라는 거죠. 이어 19대 총선에서는 같은 지역구에 무소속으로 출마했다가 낙선했죠. 네, 그래서 이러한 경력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국민 주권으로 기득권을 깨고 제3지대에서 반드시 선택권이 있다라는 것이 국민에게 알려줬으면 좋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제3지대에서 뜻있는 사람들, 양심 세력들, 이런 사람들이 힘을 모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제갈량이 유비에게 천하삼분지계를 얘기하죠. 그래서 양당이 이렇게 강력한 힘을 발휘하고 있을 때는 제3지대에서 힘을 키워야 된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제3지대에서 힘을 키워가지고 제3지대 세력들이 움직여야 된다. 예, 그래서 제3지대 세력들이 움직여서 결국에는 국민들께 제3지대에도 길이 있다. 창의적이고 희망적인 길이 있다. 이러한 길들을 알리는 것이 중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